안녕하세요. 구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로써 이제 월봉이 좀 마무리 됐죠? 예, 오늘로써 월봉이 마무리 됐기 때문에 일단 코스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늘 좀 안 좋았는데 일단 월봉을 좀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 이 퍼센트가량, 예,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면서 <coughs> 뭐 다행히 뭐 이십 선, 이십 선 위는 지켰습니다. 예, 밑꼬리 달고 다행히 바디보다는 꼬리가 좀 길죠. 그래서 결국은, 예, 흑삼병, 예, 흑삼병이죠. 음봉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흑삼병을 맞고 다음 달부터, 예, 흑삼병 맞았으니까 여기도 흑삼병 맞고, 예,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렇게 적삼병이 나오면 되니까 좀 편안하게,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이십 선은 일단 지켰고 밑꼬리를 달고 말아 올렸기 때문에 뭐 거래량도, 어, 저번 달보다 더 줄었죠. 예, 음봉이 나왔지만, 어, 거래량이 줄었고 일단 밑꼬리를 보게 되면 저번 달 밑꼬리가 더 길죠. 예, 그래도 저번 달 저점을 깨지 않고, 예, 마무리가 됐다. 예, 흑삼병, 예, 흑삼병 맞고 다음 달부터, 예, 적삼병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은 뭐 아직 안 좋죠. 오늘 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자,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저희는 코스피가 이렇게 상승을, 음, 여기서부터 봐야겠죠. 쭉 하락을 했다가, 예, 상승을 했죠. 예, 그리고 상승분의 절반까지 이제 하락을 했다가, 예, 저희는, 음, 팔월 오일부터 올라간 것만큼 해서 이렇게 올라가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상승을 뽑아내고 뽑아냈다가 저희는 A, B, C가 조정이 끝나고 다시 재상승을 기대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이 퍼센트가량 밀리다 보니까 참 보기 안 좋은 모습이 좀 나왔죠. 예. 오선이라도 좀 지키면서 마무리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어저께 영상을 볼 때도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어쨌건 이제 하락을 장악하는 이제 음봉인데, 요 절반 라인을 절반을 지켰기 때문에, 음, 여기서 반등이 바로 나오면서 금요일에 고가를 넘어서야, 예, 좋은 모습이, 그래야 이제 여기를 보러 갈 수 있는 건데, 오늘 한 번 더 밀리면서, 한 번 더 오늘 밀린 거죠. 예, 밀리면서, 어, 금요일, 목요일 저가를 깨면서 이백사십 선, 이십 선, 십 선까지 무너뜨리는, 물론 이제 거래량이 금요일보다 많이 실린 건 아닌데 조금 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됐죠. 예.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되지 않아야겠지만, 예, 여기서도 A, B, 예, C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에이비씨가 여기 플랫 조정까지, 예, 플랫 조정으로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여기가 A, B, A만큼 찝어서 내리면, 예, 이천사백육십 포인트까지도 에이비씨로 떨어질 수 있는, 예, 일단 근데 여기까지는 생각하지 말자고요. 예, 여기까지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 여기서부터, 예, 여기까지 이제 절반 정도거든요. 예를 들면 한 여기까지, 예, 여기가 되려나요? 좀 똑바로 한번 그어볼까요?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예, 여기에 절반이 한 요 정도 되려나요? 이렇게 절반이라고 얼추 그어 놓고 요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걸로 이렇게 여기 이만큼이고 이걸 집어서 이렇게 올리면, 예, 거의 반이죠. 그러니까 음, 고가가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그러니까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예. 저희는 여기서부터 다시 이만큼 상승을 했으니까, 예, 이천오백팔십 포인트까지 절반 라인까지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부터 상승분을 찝어서, 예, 이렇게 가서 이천칠백 여기까지 이렇게 가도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꼭 하락보다는, 예, 하락보다는, 예, 저희는 이제 항상 상승에 대한 무게를 항상 두고, 예, 차트를 보는, 보는 사람이라서, 음, 최악의 시나리오는 뭐 내려왔다가 올라갔었는데 여기를 빨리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예, 플랫 조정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아니면 에이비씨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근데 우리는 여기 절반 라인, 예, 여기까지만 보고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결론은 이제 구름대를 돌파를 했다가, 예, 돌파를 했죠. 돌파를 했지만, 예, 목요일날 이제 돌파를 구름대를 넘어섰죠. 예, 넘어섰, 금요일날 이렇게 구름대를 넘어섰지만 그 다음날 구름대 상단에, 예, 여기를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오늘 구름대를 깨버리는, 예, 전환선 기준선까지도 밀어버리는, 예, 이런 안 좋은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장 막판까지 끝까지 밀어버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내일은 또 쉬는 날이죠. 예, 국군의 날 쉬는 날이고 수요일 날, 예, 수요일날 갭하락해서, 예, 이렇게 해서 쭉 또 말아 올리면, 예, 지금 전환선 기준선이 골든 크로스가 난 상황에서 지금 안 좋은 음봉이 나왔는데 이게 페이크인지 아니면은 하락의 전조현상인지, 예, 조정의 또 전조현상으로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 그것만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아쉽습니다. 예, 말일이라 내일 또 이제 쉬는 날이니까, 예, 오늘 또 안 좋은 모습이 좀 나온 것 같은데, 음, 좀 아쉽습니다. 예. 자, LG에너지솔루션 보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도 일단 월봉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이 저번 달에, 예, 저번 달에 멋진 모습이 나왔죠. 예, 제가 얘기했죠. 이십이 년도 칠월에 저점 삼십오만 이천 원이죠. 예, 여기 라인을, 예, 여기죠. 여기 라인을, 예, 여기 라인을 이때 이탈을 한 거죠. 예, 이때. 예. 오월 달에 이탈을 했지만 하나, 둘, 세 번째, 예, 세 번째 봉에서 회복을 하면서 오선과 십선을 월봉상 회복을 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나왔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앞에 거죠. 예, 음봉, 예, 음봉을 거의 뭐 이 삼 개월치를, 예, 예, 다 그냥 잡아먹는, 예, 다 잡아먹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장악형이죠. 아니, 상승 장악형. 예, 그래서 이번 달도, 예, 양봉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일단 이번 달도 일단은 오늘이 좀 아쉽긴 하지만, 예, 그래도 월봉으로, 예, 이쁘게 마무리가 되었다. 일단 월봉상 양봉 두 개를 세웠으니까 다음 달까지도, 예, 적삼병으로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적삼병으로 이렇게 올라만 준다라 그러면, 어, 여기죠. 예, 여기 오십만 원, 오십만 원만 넘어준다라 그러면 LG화학은 이렇게 상승했다가 조금 조정받고 전고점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모양을 지금 갖춰 나가고 있다. 예, 이제 조금 시작을 하지 않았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엘지엔솔을 이제 분기봉이 마무리가 됐죠. 예, 분기봉이, 예, 만약에 지금 이게 분기봉이 칠팔구, 예, 이 봉이 칠팔구, 삼 개월 동안 생긴 봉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 예를 들면 칠팔구니까 요렇게 오, 육, 요 세 개의 봉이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의 봉을, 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자, 이렇게 여기부터 요 세 개의 봉을 이렇게 합친 거가 분기봉이죠. 예, 분기봉에서 지금 양봉이 나왔다. 예, 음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고, 예, 저번에 분기봉을 다 잡아먹는 분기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예, 또 이제 여기 앞에죠. 예, 여기 앞에도 회복하면서, 회복하면서 저점을 회복하면서 음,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분기봉에서도 이제 적삼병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분기봉에서도 세 개가 나온다라 그러면 십, 십일, 십이도 분기봉 하나, 그리고 일, 이, 삼 내년 삼월까지도 만약에 적삼병이 분기봉에서 나온다라 그러면 음, 뭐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분기봉에서는 어, 최고의 시나리오가 나왔다. 예, 일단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은 뭐 오늘 뭐 오늘 하루니까 뭐 이렇게 보고, 일봉을 좀 보게 되면 오늘 좀 아쉬웠죠. 예, 오늘 제가 어저께 그저께죠, 영상을 보면서 여기 앞에 이제 사십이만 원 음봉 있죠. 음봉의 고가, 예, 요 사십이만 원을 돌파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돌파 매매를 여기를 돌파할 때, 예, 매수하셔도 되겠다. 왜냐하면 적삼병이니까. 예, 하나, 둘, 셋. 그래서 오늘 사십이만 원을 돌파할 때 아마 매수하신 분이 있지 않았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첫 봉에서 넘었죠. 예, 분봉으로 보게 되면 오 분봉 첫 봉에서, 음, 오 분봉 첫 봉에서 얘가 오늘 갭 상승을 하지 말았, 말았어야 되는데 일 퍼센트 이상을 왜 뛰어서 갔는지, 아, 일단 뭐 많이 뜬 건 아니지만, 음, 하여튼 뭐 갭을 떠서, 예, 올라갔다가 이제 밀린 상황인데, 첫 봉에서는 이제 시가를, 예, 사십일만 구천오백 원을 잡고, 어, 사십삼만 원까지 갔다가, 아, 안착까지 했는데, 십오 분 봉으로 보게 되면 십오 분 봉에서도 이따 양봉이 나왔거든요. 근데 십오 분 봉에서는 종가가 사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예, 괜찮았는데, 괜찮았는데 이제 밀렸죠. 예, 괜찮았는데 삼십 분 봉으로 봐볼까. 삼십 분 봉도 괜찮았고 육십 분 봉도 괜찮았고 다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시장의 영향력으로, 예, 물론 이제 지수가 좀 많이 떨어지고 오늘 삼성전자나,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뭐 오 퍼센트죠. 예, 이렇게 밀리면서 장이 힘을 못 받으면서 장 막판에, 예, 밀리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좀 아쉬운 하루가 아닌가. 예, 오 분봉으로 좀 보게 되면 뭐 이런 식이죠. 예. 뭐 에이비씨, 예, 에이비씨가 떨어지고 오 분 봉상 이백사십 선을 지지받고 다시 상승을 나오겠죠. 예, 일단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좀 아쉽죠. 예. 그나마 어저께 양봉에, 아, 금요일날 양봉에 바디를 훼손 안 한 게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예, 바디까지 훼손했으면 일단 오 선 위에 있고 오 선, 십 선, 이십 선도, 십 선, 이십 선도 계속 올라오고 있죠. 예, 그리고 뭐 다른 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월봉도 잘 마무리됐고. 근데 어쨌든 간에 주봉상 이번 주가 이제 또 며칠 안 남았잖아요. 수요일날 남고 금요일날 남았는데 이틀간 해서, 음, 지금 주봉상 지금 오늘 음봉이 됐잖아요. 예. 일단 오늘의 고가를 넘는, 오늘의 고가를 넘는 모양이 한번 나와줘야 된다. 예. 참 어렵네요. 예. 참 사십삼만 원대는 특별한 저항대가 없는데 한 사십사만 원대 정도가 저항대가 있을 거라고 봤거든요. 이만 원 단위로 끊어보면 사십이만 원, 사십사만 원 라인인데 제가 볼 땐 지수가 좋지 않아서 밀지 않았나. 아무리 봐도 그거 말고는 제가 볼 때는 뭐 없습니다. 예, 거래량 없이 쭉 밀렸고, 예, 올랐을 때는 거래량이 나왔죠. 예, 이렇게 거래량이, 거래량이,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예. 아유, 또 없어졌네. 예, 잠깐만요. 네, 금방 찍을게. 예, LG화학도 양봉을 두 개째 세우면서 오 선까지 회복하면서 일단 적삼병을 만들 수 있는 일단 양봉 두 개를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월봉상 다시 한번 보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A라고 말씀드렸습니다. A, B, A를 찝어서, 예, 내리면, 예, 여기까지는 내려오진 않았지만, 예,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듯한, 예, 모양으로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얘도 분기봉으로 한번 보게 되면 어, 다행이죠. 예, 다행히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음, 요때 분기봉 요때죠. 예, 여기 때가 언제냐면 이십삼 년도 시월이거든요. 예, 요때만 해도, 예, 이렇게 하락 후에 상승했다가 플랫 조정으로 이렇게 갈 줄 알았잖아요. 예, 그런데 결론은 한 번 더 밀린 거죠. 한 번 더 밀리면서, 예, 한 번 더, 한 번 더 밀리면서 어쨌건 이번 달에, 예, 바닥에서, 어, 도찌 십자가 나오면서 이제 분기봉이 여기 고가죠. 예, 분기봉이 이제 오늘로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음, 예, 고가가 얼마죠? 삼십칠만 천 원, 예, 삼십칠만 천 원을 돌파해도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삼십칠만 천 원이면 여기죠. 예. 칠월 달에 고가죠. 예, 칠월 달에 고가. 예. 그러니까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예. 여기죠. 예, 요 자리. 예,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가 이제 돌파 직전에 있는 거죠. 예, 돌파 직전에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적삼병으로 넘어야 되는 거죠. 예, 지금 현재 오늘도, 오늘도 돌파하려다가 실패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다가 완만하게 올라간다 그랬죠. 이렇게 했다가 한번 조금 더 오 선이나 십 선까지, 예, 조금 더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가는 것도 더 좋을 수 있으니까, 음, LG화학도 오늘 조금 뭐 지수가 안 좋아서 오늘 좀 아쉬운 상황인데, 음, 괜찮습니다. 예. 자, 월봉도 괜찮고, 일단 큰 그림으로 보면, 예, 다음 달도, 예, 월봉을, 양봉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모양새를 갖춰 나갔다. 예, 엔솔도 마찬가지고, 엔솔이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